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화성시 영천동 동탄 토지 칠십일 평형 근린주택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팔육팔이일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오억 천사백팔십팔만 원이며 토지면적 칠십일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사십삼 평형입니다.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억 육천사십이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억 육백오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이 차 유찰 시 삼 차 최저가는 칠억 사천이백이십구만 원이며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기 화성시 영천동 동탄 상가주택 경매물건은 지티엑스 A노선 동탄역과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동탄 아이씨 생활권으로 화성 상록 골프클럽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탄 상가주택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영천동 동탄 근린주택 매물은 토지면적 칠십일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사십이 점 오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십오억 천사백팔십팔만 원이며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십억 육천사십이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일억 육백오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구십삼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팔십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십팔 년 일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상 사 층 규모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에 설정된 태강 에셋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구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와 강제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삼십사억 천구백십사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현황 조사 시 전입 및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 여덟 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팔억 사천만 원에 월세는 육백오십오만 원이며 일부 배당 요구권자가 포함된 상태입니다. 입찰 전 현장 조사 및 권리관계는 추가 확인이, 확인 후 입찰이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탄 근린주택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화성시 영천동 동탄 근린주택 최근 매매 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탄 상가주택 매물 호가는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동탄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근린주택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칠십삼 퍼센트, 매각률 사십삼 퍼센트에 경쟁률은 여덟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화성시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영천동 동탄 토지 칠십일 평형 근린주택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